자, 이사야 4장입니다. 이사야 4장 말씀 중에서 짧은 말씀이에요. 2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날에, 이사야의 또 핵심은 항상 그날에, 여호와의 날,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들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다 견디고 주님 편에 남아 있어서 주님만 바라보고 그 고통의 현장을 이겨낸 자들, 남겨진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 향해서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해주신대요. 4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주님께서 그날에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 이게 이제 우리 믿는 자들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우리의 더러움을 깨끗이 씻기신대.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때로는 믿는 자들 가운데 이런 고통의 현장들이 있다는 것, 심판하는 영, 소멸하는 영과 같은 일들이 우리 믿는 자들의 삶 가운데 벌어질 텐데, 그 벌어지는 일들은 우리를 그냥 단순히 심판하고 진멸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채찍질 하실 때, 아까 시편 16편 말씀에도 그랬잖아요. 나를 책망하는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책망을 잘 받으면 청결하게 되고 거룩하게 된다는 것이죠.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고 그늘을 지으시며 또 풍우를 피하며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그 시온산 위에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피할 곳, 폭풍을 피하고 막 화염을 피하고 뜨거운 태양을 피하는 그 피난처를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인도되어져 가면은요, 때로는 책망받아도 그것이 복이 되는 것이고, 결국은 저와 여러분이 거하는 그곳에 주님의 빛과 영광이 넘쳐나게 되고 여호와 그분이 계시는 그 거하시는 그곳이 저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된다고 오늘 이사야 4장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사야 4장 말씀, 그날에 찬양 함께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시온의 남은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 거룩하다 칭함받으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시온의 남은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 거룩하다 칭함받으리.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으로 우리의 더러움 씻기시며 또한 주께서 소멸하는 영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네. 여호와여 주가 거하시는 곳 그곳에 빛과 영광 넘치도다. 여호와여 주가 계시는 그곳 우리의 피난처 되리라. 아멘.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시온의 남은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 거룩하다 칭함받으리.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으로 우리의 더러움 씻기시며 또한 주께서 소멸하는 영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네. 여호와여 주가 거하시는 곳 그곳에 빛과 영광 넘치도다. 여호와여 주가 계시는 그곳 우리의 피난처 되리. 선포합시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가 거하시는 곳 그곳에 빛과 영광 넘치도다. 여호와여 주가 계시는 그곳 우리의 피난처. 우리 한 번만 더 고백합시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가 거하시는 곳 그곳에 빛과 영광 넘치도다. 여호와여 주가 계시는 그곳 우리의 피난처 되리라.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피난처 되리라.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피난처 되리라.